네, 하, 안녕하세요. 레트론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건 EAB 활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베이스 같은 경우는 호저라는 카드 여섯 장을 모아서 오십 레벨 단궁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단궁에 우린 에센스를 사용할 것입니다. 불안의 에센스를 사용할 것이며 악을 쓰는, 귀를 찢는 두 개 다 똑같이 활젬 레벨 이 레벨을 올려주기 때문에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악을 쓰는 같은 경우 좀 더 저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악을 쓰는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악을 쓰는 에센스를 준비하고 우리는 에센스를 이 단궁에 사용할 것입니다. 사용하게 되면 활젬 레벨 이가 확정적으로 나오게 되며 저희는 처음에는 이 옵션만, 이 옵, 아, 처음에는 이 옵션과 공격 속도 정도 있는 옵션을 사용하시다가 나중에 좀 더 스펙업을 하고자 하신다면 에센스를 다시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에센스를 사용을 하다가 접미의 지속 피해 배율 또는 공격 속도가 뜨게 될 것입니다. 베스트는 공격 속도가 높게 붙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 일 티어라고 나와 있는 옵션은 게임상에선 이 티어라고 나오기 때문에 그 점 꼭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공격 속도 일 티어를 뽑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뽑게 될 경우 저희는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저희는 접두 한 자리가 무조건 비어 있어야 하며 화염 플랫, 지금 보이는 이 옵션이 있으면 안 됩니다. 저희는 원소 균형이라는 keystone 노드를 사용하게 되며 저희가 때리는 데미지가 감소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비 모든 장비에서 화염 플랫 데미지는 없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공격속도 일 티어와 화염 장착된 젬 이 레벨이 떴다면, 뜬 상태에서 화염 플랫이 떴다면 소멸의 오브를 통해서 지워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화염, 활젬 레벨이 사라졌다면 다시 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접두에 같이 붙어도 되는 옵션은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옵션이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아이템의 옵션이 붙었다면 물론 공격 시 원소 피해가 있으면 베스트겠지만 않아도 괜찮습니다. 저희는 스타터 빌드이기 때문에 엔드급 아이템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제가 쓰고 매핑을 하고 빨간색 맵 그리고 쉐이퍼, 엘더를 잡기 위한 아이템 정도만 만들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활젬 렙 이 렙과 공격속도 일 티어가 붙었고 그리고 접두 한 자리와 접미 한 자리가 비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어 있지 않다면 소멸 앱을 통해서 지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상태에서 저희는 공격 속성 부여 불가라는 크래프팅을 해줄 것입니다. 이 공격 속성 부여 불가 같은 경우는 고유지도 케어블레이드 늑대의 소굴을 클리어하신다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 공격 속성 부여 불가라는 옵션을 크래프팅 후 액자를 통해 장착된 젬 일 레벨을 확정적으로 뽑아주게 됩니다. 그것에 대한 이유는 저희는 poe 디비에 들어가서 공격 없음을 클릭하게 됩니다. 그랬을 경우 접두에 공격 태그가 없는 옵션은 장착된 젬 일 레벨밖에 없기 때문에 이 옵션이 확정적으로 붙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다면 저희는 완성한 것입니다. 접미에 처치 시 생명력이 있으나 지금 있는 활젬 레벨 이 레벨, 장착된 젬 일 레벨, 공격속도 증가, 이 네, 세 개의 옵션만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로는 지속 화염 피해 배율 또는 소환수, 소환수의 공격속도 퍼센트 증가를 해줄 것입니다. 보통 지속 화염 피해 배율을 크래프팅 하시면 되지만 혼백의 명령이라는 노드를 찍으신 분들께서는 소환수의 공격속도 증가 또한 유효이니 이 옵션 또한 크래프팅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속 화염 피해 배율을 크래프팅 하시게 될 경우 EAB 국민활이 완성이 된 것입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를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ducation.